안녕하세요. 3년째 얼굴을 잘 못 그리는 일웹되입니다. 어떻게 보면 참 기초적인 얼굴 그리기를 몇 년째 해도 왜 헷갈리는지 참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High angle, low angle에 따라 보이는 면적과 각도, 눈, 코, 입의 위치. 이제는 원리를 안다고 말할 수는 있지만 막상 그려보면 애매하게 틀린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현타가 가끔씩 오는데요. 가만히 슬퍼해봤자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기에 저는 오늘도 열심히 이리저리 얼굴을 돌려가며 얼굴을 그려봅니다. 어떻게 보면 그림이란 게 자신의 기준을 낮추면 애매하게 틀린 건 넘어갈 수도 있지만 제가 바라는 이상은 참 높고 쓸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시청자분들이 바라는 그림의 이상은 뭔지 가끔 궁금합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만족은 하지 못해도 납득은 할 수 있을 수준까지 기초를 뗄 것 같습니다. 그 기준에 다다를 수 있도록 최소한 하루에 하나씩 마스크를 그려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